안녕하세요. 동탄개미입니다. 오늘은 2022년 12월 2일입니다. 어제 TQ 마감은요 23.69에 마감을 했고요. 0.55 상승을 하였습니다. 현재 프리장에선 0.51 하락하고 있습니다. 저희 오늘도 물린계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유수량 1149개 TQ 보유하고 있고요. 53.28달러의 매입가고 현재 가격은 23.53달러, 현재 수익률 마이너스 55.94 현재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 주제도 미리 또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여러분이 저는 아직 투자 실패를 하지 않았다고 생각하지만 혹시 레버리지를 통해 마음이 아프셨던 분들에게 한마디 해드리는 영상으로 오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레버리지 TQQQ 시도도 못하고 실패한다고, 그리고 벌써 실패하셔서 손절하신 분들에 대한 실패한 이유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두 가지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가지는요. 두 가지 중에 첫 번째는 상승과 하락이 무섭습니다. 그 이유는요, 당연히 상승도 3배를 먹을 수 있지만 하락도 3배를 하기 때문에 지금 오랫동안 투자하신 분들은 이 상승과 하락이 무섭기 때문에, 그리고 이 종목에 대한 원리를 알고 계시기 때문에 무서워서 매수 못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저는 이론과 매수는 하늘과 땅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이 종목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나스닥 100에 대한 그런 우상향에 대한 확신을 가지시면서 이론으로 공부하시지만 실제로 매수를 실행하시면서 이 종목에 대한 이런 움직임을 겪어보신 분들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TQ라는 도구를 잘 모르고 잘 다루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여기 종목에 대한 그런 공부나 그런 게 조금이라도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고, 확신이란 그런 나스닥 100에 대한 우상향에 대한 확신이 조금은 부족할 수 있어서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종목에 이 도구라는 그냥 도구라고 생각한다면 이 도구를 잘 다루지 못하기 때문에일 수도 있습니다. 또 잘 알지 못하기 때문일 수도 있기 때문에요. 이 ETF라는 것의 숨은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또 그렇게 실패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먼저 이 종목에 대한 간단한 설명 후에 이 설명을 통해서 여러분이 경제적 자유를 조금이라도 달성할 수 있을 정도만 딱 배우시고 그 다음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서 저의 개인적인 이 ETF, TQQQ ETF에 대한 설명을 여러분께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TQQQ ETF에 대해 설명을 한다면요, 나스닥 100 종목에 변동성을 3배 따라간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상승이 3배가 될 수 있고 하락이 3배가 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도 나스닥 100에 대해서 이렇게 종목들이 분할로 애플은 13.3%, 마이크로소프트는 10%, 아마존은 6%, 테슬라는 4%, 알파벳, 구글은 3.5%, 3.4%, 메타 2.7%, 엔비디아 2.5%, 펩시 2.2%, 코스트코 2.2% 이외에 지금 10개 top 종목 이외에 100개 종목이 이 비중을 갖고 현재 구성을 되어 있다. 이게 바로 QQQ고 이 QQQ의 3배를 따라가는 게 TQQQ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스닥 100기업을 분산 투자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3배 상승을 하면 3배 하락을 합니다. 변동성이 엄청 위험하기 때문에 여러분께 다시 한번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면, 주의사항, 변동성이 위험하기 때문에 올인보단 절대 올인은 하지 마시고요. 분할 매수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딱 요 정도만 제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 딱 요 정도만 알고 계신다면요. 근데 여러분 이 정도는 다 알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 도구를 통하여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실 분들은 이 사용법은 알고 계시고 그대로 이제 매수를 실천하시면 그만큼 경제적 자유에 빨리 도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레버리지라는 게 우리가 부자 되기 위한, 우리가 수익을 크게 내기 위해서 이런 지렛대 원리로 레버리지를 활용하는 거잖아요. 이 도구의 사용법을 알고 실천하시면 됩니다. 저는 한 가지 다시 한번 확신드리면 나스닥 우상향, 결국 나스닥은 우상향 할 거고 미국 주식도 우상향 할 거기 때문에 그 우상향을 통한 여러분의 부자의 투자에 성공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 TQQQ를 이렇게 앞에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아무리 설명을 해드려도 두 번째 실패하는 원인 이유 말씀드리면 여러분의 그 매수를 하고 있지만 매수 매도에 대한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모든 주식에 다 포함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주식 투자를 하는데 전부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제 돈부자님이 지금 TQQQ 매수 중이라고 하셨는데 이 투자 중 매도 시점에 대한 고민이 있다고 하십니다. 현재 지금 투자는 꾸준히 꾸준히 마이너스일 때마다 TQ 매수 중이라고 하시면서 하시는데 요 매도 시점에 대해서 매수는 걱정 없이 하고 있으나 매도는 언제 해야 할지 고민하고 있네요 라고 하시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매수의 기준은 구독자님들이 계획하시면 되고요. 매도의 기준도 구독자님들이 계획하시라, 투자의 원칙을 여러분이 세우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각자의 상황이 다르고 각자의 시드가 다르고 각자가 추구하는 투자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 기준은 개인이 잡으실 정도로 여러분은 성인이시니까 충분히 잡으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난 그것도 귀찮다. 아, 정말 귀찮다. 저 같은 사람 있습니다. 아, 정말 귀찮다. 이 주식에 투자하는 시간이 너무 아깝다. 그런데 여러분이 주식 투자하는 이유는 뭡니까? 주식으로 떼부자 되고 싶어서, 부자 되고 싶어서 되고 싶은 거 아니신가요? 그런 분들에겐 여러분 저보다 더 뛰어나고 저보다 더 능력 있으시고 저보다 더 공부 많이 하시고 저보다 더 잘 하시는 라오의 무한매수법 책 또 영상을 여러분께 추천드립니다. 월 50만원으로 10억 만들기 현재 진행하고 있고요. 요거 지금 매수점과 매도점을 이렇게 다 알려주고 있습니다. 2주에 한 번씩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 이것만 따라하시면 어떻겠습니까? 쉽습니다. 제가 한번 <laughs> 여기에 대해서 요약해드리자면 월 10분 투자를 통해 경제적 자유를 레버리지를 통해 아주 쉽게 달성할 수 있는 시간 대비 가성비가 아주 좋은 저는 투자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따라만 하시면 천천히 시드 늘리시면 됩니다. 따라 하시면 더 천천히 시드 늘리시면 됩니다. 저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티큐 100개에서 시작했고요. 현재는 지금 1000개가 넘습니다. 그런 것처럼 천천히 시드 늘리시면 됩니다. 월 50만원 쉬우면서 쉽지만 또 어려우면서 어려운, 좀 아리송하게 어려운 좀 금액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 이 정도까지 하신다면 저는 투자 시간 대비 아까 말씀드린 10분 대비 최고의 가성비라고 했기 때문에 저는 이 가성비를 원하는 투자 방법이라서 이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의 목표는 수익률은 현재 기준으로는 2배입니다. 2배. 그러나 앞에 지금 영상에서 보신 것과 같이 10년 장기 투자잖아요. 월 50만원으로 10억 만들기 10년 투자입니다. 10년 투자니까요. 저희 목표 수익률은 2배지만 요 그 영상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저는 TQQQ를 통해 10년 후에 월 1000만원 배당을 받는 게 목적입니다. 가장 최종의 목적은 그거지만 일단 1차 목표는 2배, 2배, 100% 수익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실패하지는 투자 방법으로 한 달 10분 투자하는 저 동탄개미가 계속 실천하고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요 피터 린치의 조언, 피터 린치의 이 명언 한번 보시고 여러분의 투자의 길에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투자의 성공 여부는 얼마나 오랫동안 세상의 비관론을 무시할 수 있는지에 달려있다.
여러분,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